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오늘은 현대 포터II 슈퍼캡 초장축 수동 미션입니다. 수동 미션 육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차량은 아주 주행거리도 짧고 어, 양호한 차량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안내 드릴 차량이 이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현대 포터II CRDi 슈퍼캡 초장축 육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어, 수동 미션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디스크 산발이 다 교체를 해 놓은 그런 차량이고요. 어, 타이어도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자, 아, 키로수도 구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그런 아주 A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 아, 외관과 또 실내 성능 점검 내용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 정면이고요. 어, 운전석 측면, 아, 뒤 측면, 후면입니다. 흰색이고요. 뭐 깨끗하지요. 운전석 시트고요. 자, 앞쪽 센터 fascia 쪽 핸들이고요. 어, 메다방입니다. 육 단 신형 수동 미션입니다. 자, 도어 트립이고요. 아, 뒤쪽 타야 뭐 빵빵하죠. 거의 새 겁니다. 타야. 자, 앞 타야도 거의 새 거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앞쪽 대시보드 쪽 보시면 아, 시트 열선과 백미러 열선 또 씨디 오디오 들어 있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내외관 모두 살펴보았고요. 성능 점검 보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팔월 이십삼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연식은 이천십삼 년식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구만 삼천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사고 유무 보겠습니다. 사고 차체 골격 전혀 데미지 없고요. 코너 판넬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 보시면 없음으로 나와 있죠. 자, 엔진 미션 쪽 보겠습니다. 엔진 쪽에 누유나 미세 누유 없고요. 아유, 어, 오일팬 아래쪽 그 오일 교환할 때 오일 빼는 곡구 있는 쪽, 그쪽 어, 시다카바 쪽에 미세 누유가 약간 있습니다. 연식이 오래됐으니까 뭐 아, 미세누유 어, 약간씩은 다 있겠죠. 뭐 이거 운행상 큰 문제 없습니다. 자, 다음은 냉각수 쪽 보시면 누수되는 것 전혀 없고요. 또 수동 변속기 역시도 어, 누유나 미세 누유 없이 여기 동력 전달 장치 디스크 산발이 다 교체해 놓은 차량입니다. 타시는 분은 좋죠. 자, 다음은 주요 부품들 중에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용면으로도 아주 양호하고요. 엔진 미션도 빵빵하고요. 또 사고도 없는 무사고 차입니다. 키로수 구만 킬로대 차량이고요. 수동 미션입니다. 차량 아, 수동 운전 가능하신 분들은 어, 차량 아, 눈여겨보셨다가 아, 전화로 차량 번호와 함께 문의 주시면 신속한 안내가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아, 저는 한 이십오 년 이상 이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아, 오랜 기간 동안 많은 노하우와 또 축적된 아, 기술을 바탕으로 어, 매입, 판매, 알선, 또 할부, 비대면 판매까지 모두 어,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몸이 불편하시거나 또 거리가 너무 멀어서 방문하시기에 불편하신 분들께서는 전화 주시면 비대면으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아, 저는요, 한 이십오 년 이상 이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항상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들께서 방문하시면 엔진 미션 하체 또 주요 부품들까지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